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바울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 사역을 함께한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합니다. 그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전하면서 그들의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길 간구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에 로마에 투옥되어져 있던 바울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걱정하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모든 문제의 근원이 해결되고 고민도 단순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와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같은 자리, 같은 장소가 아닐지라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빌립보 교회와의 관계는 끊어질 수가 없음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내가 기도한다. 그 기도의 내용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분별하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은 기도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기도라는 것이 쉬지 않고 이루어지고 있는가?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저는 오늘 팔 절 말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라고 표현했던 사도 바울의 표현들을 보면서, 아, 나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갈 때 그 원동력은요, 그리스도의 사랑일 것이고 기도일 것입니다. 복음과 은혜의 역사에 늘 참여하고 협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